음. 자, 이십이 학년도 수특 독서 과학기술 칠 번 지문의 사 번 문제입니다. 요거 풀어볼 건데 일단 이거 답이 이 번은 아니겠지? 답이 이 번은 아니겠죠? 응? 답이 이 번 아니겠죠? 지금 이 번인 것 같은 보자마자 좀 그런 느낌이 쓱 드는데, 아, 이게 답이 이 번이면 사실 안 되거든? 이 번 아니겠지? 참, 정답만 보고 넘어갑시다. 사 번의 답 이 번 아니겠죠? 네, 사 번의 답 이 번 아니네요. 왜 지금 이렇게 봤냐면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림 그려진 대로만 본 거예요. 보시면은 기역이 위쪽으로 진행하는 경로에 뭐 투명한 구형이 뭔가가 일로 이제 진행을 한다는 거죠. 투명한 구형의 입자가 가고요. 그리고 이 녀석이 이쪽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친다 이 말이잖아. 그죠? 그래서 선지를 쓱 봤는데 입자는 위쪽으로 산란 힘을 받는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 방향이 위쪽이니까 산란 힘을 위쪽에 받겠구나. 산란 힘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위쪽으로 받지 않을까? 대충 뭐 맞는 말인 것 같다 하고 넘어가고 이 번을 싹 봤는데 보면은 에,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여기를 친다라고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더 세게 치고 여기는 더 약하게 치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이쪽으로 돌아요? 아니면 이쪽으로 돌아요? 오른쪽을 더 세게 밀어주고 왼쪽을 더 약하게 밀어주면은, 음? 그러면은 어느 쪽으로 돌게 돼요? 여기에 힘이 더 세니까 이렇게 돌게 되겠죠. 그래서 왼쪽으로 기울기 힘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coughs> 그리고 나머지 선지는 뭐 좀 이따 보기로 하고요. 일단 이거 보시면은 이 그림의 의미는 알죠? 위에 지문 보면은 이거 그대로 눕혀 놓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를 구십 도 왼쪽으로 돌리면은 아래 그림처럼 되죠. 정확히 그 이 동그라미 입자가 있는 방향까지 맞춰 주려면은 구십 도를 이렇게 돌리고 나서 그 다음에 좌우 반전을 하면은 똑같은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이 그림 설명을 안 보고 저거를 볼 수가 없지만은 아마 근데 그림 설명만 보고서 정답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삼 점 유형이라면, 근데 삼 점 유형 딱히 삼 점 유형이라고 할 만한 게 없잖아요. 다른 네, 다른 세 개의 문제 중에 문제가 네 개뿐인데. 그래서 일단 읽어보자 이거예요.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거고 중요한 단어들 뭔가 체크만 해놓고 산란 힘, 뭐 기울기 힘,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입자가 뭐 고정된다. 여기까지 전부 다 읽을 필요도 없어요. 지금 일단 이 두 개부터 좀 확인을 해야겠죠. 산란 힘, 기울기 힘, 뭔가 알아야 될 것 같지 않니? 산란 힘, 기울기 힘. 그래서 얘를 이해를 해야 된다 이거야. 음? 얘랑 저 그림이랑 거의 똑같은 그림이다. 그래서 기역이 무엇이냐 했더니 일 문단에서 주는 거야. 일 문단에서 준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 지문 전체 내용을 포괄하고 있다는 그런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가 있죠. 일 문단은 항상 그런 거라고 이야기를 했잖아. 그래서 사실 저걸 풀기 위해서 뭔가 심력을 소모하는 게 아니고 이미 다른 것들을 보면서 어느 정도 그 기반을 마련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됐을 경우에 문제풀이가 쉬워지고 문제를 독립적인 개체라고 생각을 하셨다면은 조금 그 전자처럼 생각했을 때보다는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림부터 보면서 이해를 해볼게요. 아까 뭐 했어, 있었죠? 산란 힘, 어쩌고 힘 그 두 개는 읽어 나가면서 확인이 되면은 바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레이저가 출현하면서 지금은 이제 읽어 나가는 건데 실제로 문제 풀 때는 그 단어들을 먼저 찾아주셔야겠죠. 지금은 제가 지금 안 읽어서 모르니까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읽었어도 모를 수도 있으니까. 레이저가 출현을 했대요. 여러 빛줄기를 합한 빛다발을 가늘게 집중시키는 것이 가능해졌는데 빛을 통과시킬 수 있는 구형 입자의 굴절률이 주변 매질보다 클 때, 일단 여기서부터 좀 살짝 어질어질하죠? 저도 뭐 모릅니다. 어쨌든 굴절률이 매질보다 클 때 그 입자를 향해 빛의 세기가 가운데가 강하고 변두리로 가면서 약해지는, 그러니까 가운데가 더 센 이러한 이러한 레이저 세기죠. 여기가, 여기가 가운데란 거야. 여기가 외곽이라는 거고, 그쵸? 그런 쏘, 그런 녀석을 쏘면은 빛다발의 중심축 쪽으로 입자는 힘을 받아가지고 끌려온대요. 음, 그렇구나. 그렇다면은 지금 이걸 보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 그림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 설명되어 있는 이 문장들을 이 그림으로 이제 이해를 시켜준다 그건데, 사실 여기까지 읽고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걸 그대로 적용을 시켜보는 거야. 지금 <coughs> 빛을 통과시킬 수 있는 구형의 입자인 거죠, 이 녀석이. 그쵸? 빛을 통과시킬 수 있는 구형의 입자인 거예요. 그리고 이 녀석의 굴절률이 주변 매질, 여기보다 더 세대요. 크대요. 그쵸? 그럴 경우에 가정을 하는 거죠. 그 가정을 두고 이 그림을 설명해 준 거니까 이 가정대로겠죠? 그렇다면 여기다가 이렇게 빛다발을 쏴버리는 거야, 가운데다가. 그러면 얘는 점점 이쪽으로 끌려올 거라고. 그것을 지금 이 복잡해 보이는 화살표들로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중심축 쪽에 강한 빛줄기 A가 여기네요. 여기 중심축 쪽이죠. 그러니까 조금 더 강하겠죠. B보다 A가 더 강한 빛줄기인 게 맞죠. A는 이만큼 세고 B는 완전 바닥이니까요. 파워가. 레이저 세기는 여기서 가로로, 가로축이 레이저 세기의 크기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가로축이 아니죠. 세로축의 어느 방향, 어디에 있느냐. 세로축에서 이 중점, 세로축의 중점에 가깝냐 안 가깝냐가 레이저 세기인 거죠. 그래서 그, 그 뭐야 그래서 빗줄기 A가 입자를 통과할 때 어떤 일이 벌어? 좀 확대를 시켜볼까? 잘 안 보이지? 에. 빗줄기 A가 입자를 통과할 때 변두리 방향으로 굴절이 되는데 얘가 아, 이거 좋아. 자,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 되네요. A가 이 입자 속으로 통과를 하니까 이 방향으로 굴절이 돼가지고 이 방향으로 나간다 이거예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 그 반작용으로 A가 요 아래쪽으로 튕겨져 나가니까 반작용으로 입자는 이러한 힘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로 끌려간다. 그런데 외곽 쪽으로 쐈을 때 어떻게 되겠느냐? 외곽 쪽으로 쐈을 경우에는 중심축 쪽으로 이렇게 굴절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힘은 당연히 반대로 반작용으로 바깥쪽으로 끌려 내려간다. 그래서 중앙, 중심 쪽에 빛을 쏘면은 이 입자 안에서 뭐 빛이 굴절되어 나가면서 그 반작용으로 인해 입자는 중심 쪽으로 끌려가고, 그다음에 사이드 쪽에서 쏘면은 사이드로 끌려서 밖으로 뭐 나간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그쵸? 이해가 됐네요. 그래서 어찌됐건 빛을 쏘면은 이 한 점에 쏘는 게 아니라, 빛을 쏘면은 이 한 점에 쏘는 게 아니라 이 전체의 해당하는 지금 레이저잖아요. 한 점에서 쏘는 게 아니라 특정 점에서 레이저 세기는 이 정도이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전체를 다 쏘니까 A쪽 가운 여기에 더 세게 쏘이고 여기에 약하게 쏘이니까 결국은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더하면은 음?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더하면은 여기에서 말한 이 A처럼 밖으로 굴절되어 나가는 녀석의 힘이 더 강하겠어요? 아니면은 안으로 굴절되어 나가는 녀석의 힘이 더 강하겠어요? 당연히 레이저 세기가 여기가 더 크기 때문에 A처럼 바깥으로 굴절되어 가는 빛의 세기, 빛의 세기라는 말? 여기 있네요. 빛의 세기가 더 강하겠죠. 그렇다는 말은 입자는 여기로 가운데로 끌려 들어간다. 끌려 들어간다라는 표현이 맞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강한 빗줄기가 굴절되면서 일으키는 힘이 약한 빗줄기가 굴절되면서 일으키는 힘보다 더 강하다. 여기까지 읽고 나서 아까 제가 처음 문제를 봤을 때 했던 의문이 해소가 됐어요. 뭐였죠? 이 번 선지를 보면서 이 번 선지를 보면서 이렇게 쏴버리면은 이렇게 돌아가 버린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이걸 우리는 모두가 이렇게 생각했겠지만은 알고 보니까 어땠어요? 빛이 여기에서 이렇게 굴절돼서 밖으로 나가니까 그 반작용으로 입자는 안쪽으로 갈 것이다 라고 했죠. 그래서 힘을 어디로 받게 되는 거예요? 이 입자는 힘을 결과적으로 안쪽으로 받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오른쪽으로 기울기 힘이 뭔진 모르겠지만 힘을 받는다라는 말은 맞는 거죠. 그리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쏘니까 일단 이것도 맞는 것 같죠. 아래에서 위쪽으로 쏘니까 산란힘 기울기 힘. 아직 근데 체크는 안 됐어요. 산란힘 기울기 힘. 산란힘 기울기 힘. 기울기 힘 산란힘이 여기 있네요. 이게 뭐야? 중심축. 이어서 읽어볼게요. 이렇게 중심축 쪽의 빛다발의 세기가 변두리 쪽 빛다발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입자를 중심축 쪽으로 미는 힘, 더 깊이 이 그림 설명한 대로 좀 더 깊이 설명을 하면 빛의 입자가, 아니 빛이 이 입자를 통과하며 굴절하며 바깥으로, 뭐라고 해야 되냐? <laughs> 설명이 너무 어렵네. 이 입자를 통과하면서 굴절하면서 나가는데 굴절하면서 나간 것과 반대 방향으로 입자가 반작용으로 움직인다. 그런데 이 안쪽에 있는 빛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빛은 바깥으로 굴절이 되니까 그 반작용으로 안쪽으로 이동하려는 힘이 더 강하다. 바깥쪽에 있는 빛이 만드는 힘보다. 그렇기 때문에 입자를 중심축 쪽으로 미는 힘이 결과적으로 전부 이 빛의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점의 빛들을 전부 다 합산을 했을 때 이런 힘이 결과적으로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이걸 기울기 힘이래요. 결국은 뭐예요? 입자를 중심축 쪽으로 밀거나 혹은 중심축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는 기울기 힘이라는 거예요. 그와 동시에 레이저 빛줄기 A, B의 굴절로 입자는 최초 레이저 빛의 진행 방향으로 산란 힘을 받는다. 최초 레이저 빛이 뭐죠? 최초 레이저 빛, 최초 레이저 빛 바로 요 방향인 거죠. 그쵸? 그래서 이 방향대로 나오는 요 녀석이 바로 산란 힘인 거고요. 그리고 이 그림의 결과로 얘는 중심축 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요거를 기울기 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 번, 이 번 설명은 둘 다 맞죠? 이렇게 최초 진행 방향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산란힘을 받고요. 그리고 중심축에 가깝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려는 힘이 더 세겠죠? 기울기 힘을 받겠죠. 삼 번 볼까요? 시간이 지나면 입자는 점선의 한 곳에 고정될 것이다. 그리고 나머지 애들도 볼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여기까지 이해를 해서 이게 풀리면 사실 이건 삼 점짜리 문제가 아니어야 되거든. 사 번 볼게요. 왠지 될 것 같지? A로 들어간 빗줄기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우리가 직접 설명할 수 있어요. 설명할 수 있어요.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굴절된다고. 이렇게 굴절돼서 이렇게 나갈 거라고. 저 어떻게 뭐 어느 지점에서 이렇게 꺾이는지 정확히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아마 근데 굴절되는 지점이 뭐, 뭐 이 면, 이 접하는 이 면이겠지. 여기에서 굴절돼서 뭐 이렇게 나가겠죠. 그쵸? A로 들어간 빗줄기는 어떻게 돼요? 입자를 통과한 후에 B 쪽이 아니라 C 쪽으로 나온다. 맞는 말이네요. 오 번 A에서 입자로 들어가는 빗줄기보다 A의 오른쪽에서 입자로 들어가는 빗줄기가 더 강하다. A의 오른쪽은 어디 있어요? A의 오른쪽은 여기죠. 여기가 뭐예요? 레이저 색인데 A의 오른쪽이라고 하면은 선생님 여기도 있지 않나요? 여기는 더 약하지 않나요? 라고 했는데 지금 뭐예요? 입자로 들어가는 빗줄기를 생각한 거니까 여기까지만 범위로 잡아야겠지. 그쵸? 이 A의 오른쪽에서 입자로 빛이 들어갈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언제나 A보다는 이 범위 내의 어떤 빛도 A보다는 센 빛이죠. 그래서 얘도 맞네요. 결국 뭐예요? 삼 번은 정확히 알지는 못하겠지만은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이 전부 다 이 그림을 이해를 할 경우 바로 다 풀리는 거였어요. 이런 거는 사실은 이 점짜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삼 점짜리로 낼 만한 게 없기는 해요.
음, 뭐 요거 적절하지 않아. 모르겠다. 삼 번을 볼까? 이제 고정되는 거. 이거, 이걸 보면 되겠지. 고정이 되겠느냐. 고정. 뭐, 이 고정 이야기 하나 볼까요? 고정, 고정. 고정? 움직이게. 그리고 <coughs> 입자는 정지하게 된다래요. 입자가 정지하게 되는 그 조건이 뭐죠? 입자가 정지하게 되는 고, 조건이 뭐죠? 같은 세기의 두 레이저 빛다발을 서로 반대쪽에서 평행하게 마주 쏘되 빛다발의 중심축을 거의 일치시킬 경우래요. 정확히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어찌됐건 이 정지의 조건은 빛다발 하나여선 안 되는 거죠. 지금은 어때요? 우리 지금은 어때요? 기역이 위쪽으로 진행하는 경로입니다. 그쵸? 입자는 그림에 표현된 레이저 광선으로부터 받는 힘 이외에 아무런 힘도 받지 않는다. 이게 뭐였죠? A죠. 그쵸? 아, 아닌가? 이게 아닌가? 그냥 요, 요 레이저 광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같네. 이, 이 볼록한 이거를, 음? 전체 이게 전부 다 빛인데 가운데가 더 밝고 바깥쪽이 더 어둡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이건 뭐예요? 레이저 광선 하나인 거잖아요. 여기는 정지의 조건은 두 레이저 빛다발이라 그랬고요. 다른 것도 뭐 있, 있을까요? 다른 것도? 음? 다른 것도 뭐 있을까? 여기를 읽어봐도 하나 가지고 하는 건 없죠. 하나 가지고. 여기는 뭐 있나요? 여기는? 여기도 딱히? 뭐 정지 어쩌고 없죠. 결국은 뭐예요? 여기에서 말하는 시간이 지나면 입자는 점선 위의 한 곳에 고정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기 위해서는 무슨 조건이 포함이 돼야 돼요? 최소한 플러스 한 개의 레이저 광선이 원래의 레이저 광선과 반대되지만 아주 미세하게 반대되고 비슷한 힘으로 쏘아줘야 된다라는 조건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것만으로는 절대로 고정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 지문에서 나와 있진 않지만, 나와 있진 않죠. 안 나와 있지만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거, 알 수 있는 내용인 거죠.
<clears throat> 음, 됐나? 그래서 이렇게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조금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왜냐면은 이거는 이게 원래 사실 맨 처음에 얘기해 줬어야 되는 건데 일 번이랑 이 번, 이 번 보고 기울기 힘? 이거 뭐지? 하면서 이거 답인가? 하면서 이 이야기할 그걸 좀 놓치긴 했는데, 그러니까 그림이 있고 그림에 대한 설명이 엄청나게 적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 그림이 이 그림과 같잖아. 그러면은 이 그림 이해를 하면은 일단 문제는 풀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읽게 하는 경우가 여기에서는 삼 번 선지밖에 없었지만 이제 선지가 두 개 혹은 세 개로 늘어나게 되면 진짜 어려운 문제지 이거는 절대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해결하실 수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